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항상 판매 영상만 엄청나게 올리다가 또 이제 겨울이고 시간도 있고 해서 저희 바이크잇슈가 정비하는 사진들하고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 구독자분들도 좀 모르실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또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바이크잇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희가 보증도 해드리지만 입고했을 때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본 다음에 문제 있거나 소모품 교체할 게 있으면 100% 다 먼저 정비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 판매율이 매장 방문보다는 이제 탁송이 90%이기 때문에 보통 탁송은 멀리 계신 분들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보통 지방으로 대전, 대구, 부산이나 전라도 쪽도 많이 가는데 그쪽에 구매하셨을 때 고장이 나게 되면 저희 연계된 센터도 있지만 또 저희 부천 쪽으로 올려주셔야 정확한 판단과 수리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좀 멀리 갔을 때 고장나면 구매하셨던 분들이나 저희도 상당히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바이크가 저희가 판매하기 전에 들어왔을 때 바이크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정비를 완벽하게 해야 나중에 고장이 나는 불상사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문제되지 않도록 노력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구매하셨던 분들이 항상 판매 영상 보시면 궁금하셨을 거예요. 바이크 이슈는 정비를 어디서 하고 있지? 근데 지금 이 영상 나가고 있는 이 장소가 저희가 판매하는 판매점이고요. 정비센터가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 바로 옆이고요. 저희가 예전에는 매장을 같이 운영했었는데 그러면 이 공간도 더 커야 되고 정비를 같이 하다 보면 이제 기름이나 이런 부품들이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지저분해져요. 보통 다른 센터 가보시면 같이 하잖아요. 대부분 좀 깔끔하지 않은 곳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하는 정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입고되기 전에 정비할 거 대부분 수리해서 저희가 판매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수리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사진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 먼저 보시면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인데요. 이제 타이어 교체와 엔진 오일을 항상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제가 판단하는 기준에는 앞뒤 타이어든 어떤 타이어든 30% 미만 남았을 때는 저희는 무조건 교체를 합니다. 바이크는 자동차도 물론 그렇겠지만 오토바이는 타이어가 생명이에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타이어는 제가 1순위로 생각하는 기본적인 원칙이라서 들어왔을 때 타이어 교체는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진 넘어가 보면 이제 엔진오일 교체하고 있는 사진들인데요. 최근에 나갔던 저희 스즈키 S1000 GT나 F800 이렇게 엔진오일 교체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또 스트리트 트윈 엔진오일 교체하고 있고, 지금 사진 나가는 이 사진 바이크들은 저희 유튜브 영상이나 제가 판매했던 바이크 사진에 전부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 바이크보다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를 실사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정비할 때 영상이나 이런 건 따로 촬영하지 않았고, 보통 이 촬영한 사진들은 구매하셨던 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렇게 또 사진이 있더라고요. 자, 두 번째 영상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최근에 또 판매한 바이크인데요. 히말라얀 411 로얄 엔필드사 모델이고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출고하기 전에 시동을 항상 켜보는데요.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배터리를 새 걸로 교체했는데, 그래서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 테스트를 해보니까 레귤레이터가 고장이 났습니다. 키로수가 4,000km밖에 안 됐던 바이크인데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체크해보니까 레귤레이터가 고장이 나서 전기 배터리 전압을 빨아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로얄 엔필드사에서 부품을 공수해서 수리한 다음에 전라도 해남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쪽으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제 전라도 멀리 가잖아요. 만약에 거기서 고장이 나면 제 입장에서 너무 죄송하죠. 왜냐하면 그쪽 지역은 수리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기 전에 고장이 나는 게 정말 마음이 편합니다. 그러면 제가 손을 쓸 수 있어서 빠르게 수리를 할 수 있거든요. 천만다행이죠. 또 레귤레이터 두 번째 사진인데, 이 바이크는 이제 할리 일렉트라 글라이드였던 것 같아요. 이 바이크도 좀 특이한 게 해남으로 갔네요. <laughs> 네, 이 바이크도 해남 쪽으로 가서, 이 바이크는 심지어 해남 가서 다시 올라왔어요. <laughs> 배터리 충전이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 사진처럼 레귤레이터 새로 교체해가지고 또 정상적으로 출고를 했습니다. 레귤레이터 고장이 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체크를 저희도 꼭 해보지만 타다가 사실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AS를 완벽하게 제가 해드립니다. 자, 다음 사진 또 넘어가 보면 자, 제가 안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이 바이크는 스티드 스프링거라는 모델이었는데 입고하고 이제 따보니까 배선들이 엉망이었습니다. 오일류들도 그렇고 정말 엄청나게 상태가 안 좋은 차여서 전선 다시 오일 작업하고 분물류라고 하는 오일, 엔진 오일, 브레이크 오일, 부동액까지 오일 교환했어요. 그리고 또 이 스프링거 하면 앞에 포크가 유압식이 아니라 기계식 타입인데 할리가 또 유명하잖아요. 스프링거가. 이 스티드 스프링거도 유명한데, 유명하면 뭐예요? 스프링거가 안 되는데 <laughs> 포크가 안 움직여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저희가 부품도 주문했는데 이 스프링거 옛날 차다 보니까 부품이 또 없어요. 저희 매장 정비센터에 특이한 게 선반과 밀링이 있습니다. 직접 돌리고 깎아서 스프링거를 복원을 했죠. 그래서 이 앞에 포크가 완벽하게 움직이는 거 작동하고 컨디션 완벽하게 맞는 다음에 판매를 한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프링거도 그렇지만 또 유튜브 제 영상 찾아보시면 발키리라는 매물도 있는데 이 올드 바이크를 취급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있습니다. 수리하다가 정말 지쳐요. 왜냐면 관리 잘 된 바이크가 대부분이긴 하죠. 근데 10대 중에 한두 대가 이렇게 속 썩이는 경우가 있어서 엔진 내리는 경우가 허다해요. 올드 바이크들은. 그렇게 되면 엔진 내리는 그 시간도 중요하지만 부품이 수급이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많아서 제가 오래된 바이크나 키로수 특히 6만이나 5만 이런 바이크는 웬만하면 제가 매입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식 좋은 바이크와 짧은 키로수 위주로만 저희가 매입을 해야 판매하고도 우리 구매하셨던 분들이 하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제가 많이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신중하게 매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사진 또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사진도 제가 상당히 마음이 <laughs> 이 바이크 때문에 거의 제가 울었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 S1000RR 제 친구가 타던 바이크였는데, 잘 타던 바이크였는데 정말 특이하죠. 출고하고 2주 정도 됐을 때 엔진이 사망을 했습니다. 원인은 어떤 거였냐면 바이크는 기계적으로 전혀 문제 없었는데 타다가 워터 펌프 순환이 안 돼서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엔진이 과열이 되겠죠. 고RPM 쏘고 있으면 과열된 상태에서 계속 타다 보니까 이제 피스톤이 엔진 블럭을 딱 때렸습니다. 이탈되면서. 그래서 엔진이 이만하잖아요. 여기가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다시 입고를 해서 한 달이 안 지났으니까 당연히 보증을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엔진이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게 판매가가 670만 원 정도 했었는데 엔진이 구하면 200만 원, 300만 원 정도 하고 또 공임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400, 500 정도 들어갈 것 같아서 제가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이거를 환불해 드리고 폐차를 하냐, 우리 구매하셨던 손님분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엔진만 멀쩡하면 다시 타고 싶다 말씀을 하셔서 또 새 엔진은 못 구하다 보니까 상태 좋은 중고 엔진으로 아마존 쪽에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왜냐하면 엔진이 또 하나 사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두 개를 구매해서 잘 조합을 해서 새거 같은 <laughs> 상태로 만든 다음에 조립한 다음에 출고를 했죠. 그래서 이게 비용도 비용이지만 저는 비용을 별로 생각을 안 해요. 왜냐하면 구매를 했던 분 입장에서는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500만 원이든 그분한테 큰 돈이잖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 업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손해볼 때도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laughs> 손해보더라도 구매하셨던 분은 소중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수리를 해드리고 탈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원칙이다 보니까 이 경우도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발키리 같은 경우도 손해를 200만 원 정도 봤던 것 같아요. 수리비가 300 정도 나갔으니까 엔진 내렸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리비가 들고 제가 손해 보더라도 나중에 잘 타시는 게 더 중요해요. 또 그분이 저한테 또 계속 구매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판매하고 사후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일이어서 판매하고도 항상 문제가 없었습니다. 특히 또 다음 영상 이 사진 보시면 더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12월에 판매했던 바이크예요. 유튜브에 R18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이 바이크는 정말 특이한 게 가까운 곳으로 출고를 했어요. 근데 하필 영종도였습니다. 지금 영종대교가 <laughs> 개통을 했잖아요. 개통됐으면 그냥 오셔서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그 당시에는 12월에는 영종대교가 개통을 뭐 1월, 2월 정도 얘기했어가지고 그때 탁송으로 또 하면 시간적으로 좀 오래 걸리긴 하니까 이 바이크는 이제 드레인 볼트에 워셔가 찢어져 가지고 오일이 한 방울씩 새가지고 연락이 오셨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래, 내가 가자. 제가 직접 가서 바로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일 들고 가고 이제 오일 받을 수 있는 바가지와 또 토크렌치 갖고 간 다음에 워셔도 새거 구매해서 직접 가서 오일 빼고 또 새 오일 다시 집어넣고 워셔는 당연히 새 걸로 교체한 다음에 토크렌치 값 정확하게 준수한 다음에 해가지고 테스트 몇 번 하고 오일 새는 거 확인한 다음에 영종도에서 다시 저희 매장으로 복귀한 케이스였습니다. 또 구매하셨던 고객님도 제가 직접 가서 또 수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만족 많이 하시고 지금도 전화 오는 거 없이 잘 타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한테 구매하셨던 분들은 또 저한테 계속 판매하시고 정비도 저희 쪽에서 꾸준히 하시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또 높게 봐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비는 아니지만 이제 사진 보시면 이 할리 소프테일 스탠다드가 한 대 들어왔는데요. 핸들이 만세 핸들이 돼 있어서 이게 불법이에요. 아실 거예요. 요즘은 또 사용검사도 생겼지만 정기검사로 바뀌었기 때문에 불법적인 거를 모두 확인합니다. 잠시만요. 차 좀 마실게요. 목이 아파서. <laughs> 제가 목이 약해서 오랫동안 말하면 목이 쉬어요. 좀 특이하죠. 말하는 게 직업인데 목이 약한 <laughs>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이제 순정으로 교체해서 저희는 순정 상태로만 판매하기 때문에 원상복구해서 판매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블랙박스 다는 사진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또 정비할 거 다 정비해서 저희가 했고, 블랙박스도 필요하시면 이렇게 진해스를 저희가 장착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출고하기 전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그러면 블랙박스도 저희가 블랙박스 비용과 공인비 받고 장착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길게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정비를 완벽하게 해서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이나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항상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안전배송제로 항상 판매를 하기 때문에 계약금만 일부 입금해 주시면 바이크를 먼저 싣고 가니까 바이크 받아보시고 잔금해 주시면 아무래도 마음 편하시잖아요. 또 그렇게 편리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손님분들 타고 계시는 바이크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입을 해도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